드라이버는 내가 가지고 있는 클럽 중에 가장 멀리 보낼 수 있는 클럽입니다. 그래서 아이언과 또 웨지 클럽과는 다르게 두 가지 탄성이 스윙을 했을 때 작용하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공이겠죠. 클럽 헤드가 공에 맞는 순간 공의 탄성이 작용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샤프트입니다. 보시면 아이언은 대부분 스틸 샤프트나 뭐 그라파이트 샤프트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드라이버는 아이언과는 다르게 샤프트도 길고요. 그리고 이 그라파이트인 샤프트의 탄성이 스윙을 할 때 작용을 하면서 공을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그런 클럽입니다. 드라이버를 이런 탄성을 잘 이용해서 공을 친다면 비거리를 멀리 보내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해서 힘 뺀 상태로도 헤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드라이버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내 손이 어깨보다 조금 뒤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클럽 헤드로 이렇게 공을 컨택하려고 하다 보면 클럽 헤드 이 샤프트에 탄성이 생기지 않고 그냥 올라갔던 대로 그대로 일자로 떨어지게 되죠. 하지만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내가 손으로 이렇게 아래로 끌어내리려고 하다 보면 내 몸의 어느 부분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요.
어.
이렇게 했을 때 클럽 헤드가 뒤쪽으로 이렇게 따라오면서 샤프트에 탄성이 생기게 됩니다. 한번 엠씨님도 그렇고 프로님도
네.
한번 해볼까요?
그렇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백스윙 top에서 아래로 아래로 내가 손을 오른쪽 옆구리까지 이렇게 끌어내리려고 하다 보면 몸에 힘이 들어가죠.
네.
내가 이걸 잡고 있기 위해서 어느 한 곳에 힘을 줘야만 여기서 힘을 아래로 쓸 수가 있어요.
음. 음.
어디에 힘이 많이 들어가세요?
저는 배에 힘이 네.
배에 많이 들어가세요? 오, 좋아요.
맞는 건가요?
네, 이현
잘하는데?
그래요?
프로는 어디 힘이 들어가세요?
저는 발바닥이요.
발바닥?
어.
오, 형준 프로는 어디 들어가세요?
어.
저도 배가 네.
배요? 맞아요. 정말 너무 좋은 <laughs> 너무 좋은 자세네요. 네, 이렇게 다운스윙을 내려올 때 내가 아래로 끌어내려오려는 힘을 쓰면 어느 한 곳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코어가 우선은 가장 먼저고요. 그 다음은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기도 합니다. 이렇게 어느 한 곳에 힘이 들어가야 내가 끌고 내려오는 이 힘을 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으로 내려올 때 내 손이 오른쪽 옆구리까지 내려오는 구간에서는 나의 손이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그대로 내려온다는 느낌과 그리고 아래로 끌고 내린다는, 내가 오른쪽에 있는 무언가를 잡고 당긴다는 느낌과 같아요. 이때 내가 어, 줄이나 어떤 것을 잡고 당기려고 할 때 오른팔의 안쪽과 그리고 손목과 팔 쪽이 이렇게 힘이 들어갈 거예요. 그 느낌과 같이 백스윙 top에서 아래로 내려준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면요. 일 차로 클럽 헤드에 샤프트 탄성이 생기고요.
와, good shot.
샷. 그래서 저는 지금 힘을 굳이 공까지 끝까지 주지 않았는데 클럽 헤드가 이렇게 뒤따라오는 듯한 느낌이 들면서 받침대를 가지고 스윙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하지만 이런 느낌 없이, 당긴다는 느낌 없이 그냥 내가 손에 힘을 주고 어깨에 힘을 주고 공을 때리려고 했을 때 공을 치면요. 굉장히 힘이 들지만 힘이 전달되지는 않는 것이죠.
그러면 이혜지 프로는 이렇게 내릴 때 힘을 주고 임팩트 때는 힘을 별로 안 주시는 건가요?
네, 우리의 힘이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부터 다운스윙 내려갈 때 백이라고 봤을 때 끌어내릴 때 이 손이 옆구리까지 내려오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십 퍼센트를 써주고요. 나머지 이제 공 쪽으로 다가가는 여기서는 삼십 퍼센트의 힘을 써줄 건데 이마저도 힘을 쓰는 느낌이 아닌 남은 삼십 퍼센트의 힘을 그냥 툭 빼준다는 느낌으로 이 백의 힘을 조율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 힘을 조금 더 잘 느끼기 위해서 이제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만한 연습 방법을 준비해 왔는데 잠시만요. 물이 반 정도 채워진 물병이에요. 이걸 오른손으로 잡으시고요. 어드레스 상태에서 왼손은 그냥 옆으로 툭 두시고 백스윙 top으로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여기 반 정도 들어있는 물을 밑으로 이렇게 착, 착 내린다는 느낌으로 내리되 팔과 어깨로 이렇게 끌고 내려오는 느낌이 아닌 손목으로 내가 이 물을 흔들어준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top에서 아래쪽으로 착, 착, 착 내려볼게요. 이때 물이 조금 더 격렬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 느낌, 오른쪽 손목으로 아래로 탕, 탕, 탕 이 느낌을 강하게 해주시면 해주실수록 내가 백스윙 top에서 이 칠십 퍼센트의 끌어내리는 힘을 조금 더 잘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냥 손으로 하려고 하다 보면 어, 이게 힘이 될까 하는데요. 내가 반 정도 들어있는 물을 아래로 착, 착 안에 있는 물이 격렬하게 움직인다라는 느낌으로 하게 되면요. 몸에 힘도 들어가고요. 나의 손목도 팡팡 써지면서 자연스럽게 내가 이 위에서 힘을 쓸 수 있는, 끌어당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이걸 한 열 번 정도 두 세트만 하셔도요. 내 어깨와 팔 안쪽이 조금 뜨끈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올라가서 이제 왼손은 놔주시고요. 오른손은 아래로 착, 착 촥 흔들리게끔 올라가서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이 아닌 아래로, 아래로 이렇게 내리는 듯한 느낌을 하시면요. 어깨와 팔의 안쪽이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물병을 내려놓고 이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 느낌만 가지셔도 스윙할 때 이 부분의 힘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거든요. 포인트는요, 오른손으로만 한다는 느낌을 가지셔야 해요. 양손으로 같이 하면 이렇게 손이 앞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오른손을 아래로 착, 착, 착 내려주는 느낌을 갖고, 그리고 연습 스윙을 먼저 해보세요. 내리는 느낌, 그리고 스윙. 이 느낌만 가져도 클럽 헤드가 충분히 스피드를 받고 빨라지거든요.
Good shot.
그래서 힘을 끝까지 주는 느낌이 아닌 백스윙 top에서 내 손이 오른쪽 옆구리까지만 아래로 촥, 촥 내린다는 느낌을 가지시면요. 클럽 헤드는 힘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칠십 퍼센트까지 이제 아, 여기서 물병을 이렇게 착착 물을 흔든다는 느낌? 알겠어. 근데 여기서 나는 힘 빼는 게 잘 안 돼 하시는 분을 위해서 이쪽 임팩트 부분에 팁을 드리자면요. 흔히 임팩트 때 역 K자, 이 K자를 만들어라 라는 말씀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네.
나의 왼팔과 왼다리가 지지가 된 상태, 그 다음 오른팔과 오른다리는 힘이 빠지고 따라가는 상태가 되어 있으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이렇게 K, 역 K자의 모양입니다. 이때요, 대문자 K를 만든다는 느낌보다 그냥 왼팔이 조금 펴지고 왼다리가 펴지고 오른팔과 오른다리는 살짝 옹졸해지는 느낌?
오.
이런 느낌을 가져주시면요. 다운스윙과 임팩트 때 몸이 쉽게 열리고 체중이 뒤로 빠지는 스윙이 아닌 왼쪽이 기준이 되고 오른쪽의 힘은 빠지면서 클럽의 헤드의 힘은 전달될 수 있는 이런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이 칠십 퍼센트의 힘을 위해서 쓸 때 내가 어느 부분에 힘을 주는지 체크하는 게 일 번이에요. 여기서 체크하고 내가 어느 부분에 힘을 줬을 때 이걸 끌고 내려올 수 있는지, 클럽 샤프트의 탄성을 이용할 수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서 내려올 때는 내가 왼팔과 왼다리를 펴서 지지해준 상태, 그리고 오른팔과 오른다리는 살짝 이렇게 옹졸해져서 힘이 빠지는 듯한 느낌. 이 두 가지만 하셔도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클럽 헤드의 스피드, 그리고 내 몸의 기준점을 잡아주시는 것을 충분히 하시고 계신 겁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점 집중해서 샤프트의 탄성, 백스윙 top에서 착착 해주고 왼다리, 왼팔 이렇게 펴준 상태에서 옹졸해지는 느낌. 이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볼게요.
와, good shot.
이혜지 프로가 거리를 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
<laughs>
어,
자신이 있었네요.
왜요?
어떻게 쳐도 똑바로 가네요.
네.
<laughs> 이야, 진짜 똑바로 가네요.
저는 사실 드라이버가 제일 쉬워요. 죄송합니다.
아.
어, 망언이에요.
<laughs> 예, 네, 근데 이게 왜 쉽냐면요.
<laughs>
저는 아이언을 칠 때 너무 힘들어요. 왜냐면 손목과 팔의 힘이 조금 약하다 보니까 이게 lagging 동작을 할 때 손목이 좀 아프기도 하고 어깨에 좀 무리가 오기도 하더라고요.
음.
근데 사실 드라이버는 끝까지 끌고 내려오는 클럽이 아니라 어느 정도 끌고 내려왔을 때 이 힘을 풀어줬을 때 클럽 샤프트도 클럽 페이스도 똑바로 맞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티 위에 있는 공을 살짝 손목을 풀어서 치는 스윙이 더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아이언 똑바로 칠래, 드라이버 똑바로 칠래 하면요. 그냥 드라이버 똑바로 칩니다. 이게 더 끌고 내려오는 게 더 어렵고 힘들더라고요. 적당히 풀어도 되는 드라이버 스윙은요. 백스윙 top에서 살짝만 끌고 와도 돼요. 그리고 이 끌고 온 힘을 바로 이렇게 몸을 열면서 체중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왼다리에 지지해주고 오른쪽은 옹졸해진다는 느낌. 왼쪽에게 리드권, 이 주도권을 왼쪽으로 다 주세요. 왼쪽으로 다 준 상태에서 오른쪽은 그냥 top에서 잠깐, 잠깐 칠십 퍼센트의 힘을 싹 써주는 겁니다. 당장 제가 여기서 이렇게 착착 세는 느낌과 왼다리 버티고 왼팔 펴고 스윙하세요 하면은 당장 공이 맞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몸이 먼저 워밍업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주먹을 쥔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주시고 양손 엄지를 펼게요. 이게 클럽 헤드라고 생각하시고요. 양손, 네, 양손 엄지를 펴준 다음에 백스윙 top까지 쭉 가주신 다음에 오른팔과 오른다리는 고정하고 왼무릎과 왼팔만 시작할게요. 타겟 방향 쪽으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가주시면요. 오른쪽은 남아있고 왼쪽은 가죠? 이제 오른팔과 오른다리가 따라갈게요. 이렇게 하면 내가 손으로 굉장히 큰 아크를 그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스윙을 할 때 나의 몸은 회전하는 반경이 굉장히 작은데 클럽 헤드는 돌아가는 반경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나의 팔이 몸을 따라가는 듯한 느낌보다 나의 몸이 지켜주면서 기다려주면서 손과 팔 그리고 몸이 같이 가는 듯한 이 타이밍 연습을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요. 주먹 주시고 어드레스, 엄지 펴주시고요. 백스윙 쭉 가세요. 오른팔 오른다리 고정, 왼쪽만 타겟 방향 쪽으로 쭉 갈게요.
그 다음에 오른팔이 따라가면서 같이 몸을 회전시켜 줍니다. 이렇게 해서 팔과 몸의 타이밍 맞추는 연습, 그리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내가 오른손에 물병을 잡고 있다 생각하고 착착 아래로 떨어뜨려주는 연습을 하시면요. 헤드 스피드는 이 위쪽에서 만들어지고요. 나의 스윙 플레인과 타이밍은 나의 팔과 몸의 타이밍을 서로 맞춰가면서 맞출 수 있게 됩니다. 물론 똑바로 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조금 시원시원하게 공을 치시면서 이 타구감, 타격감을 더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